이번에는 얼마나 갓, 갓, 갓 작품이 나올까? 아, 박진님 뭐예요 이거?
예? 뭐가요?
뭐가 주룩하고 있는 거예요 박진님 지금? <laughs>
난 잘 모르겠는데.
Hello. 두 번째는 픽셀페인터.
자,
픽셀페인터.
픽셀페인터 들어오면 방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망해서 게임이. 그래서 제가 방을 만들면 그냥 바로 들어오면 돼요. 방이 생길 거거든요. 자, 만들었습니다.
음.
잠깐만.
들어왔다.
아, 다행이다. 클린해 클린해. 오늘 픽셀페인터 오랜만에 클린하다. 날이 따라주는구만. 안 한다.
뭐야, 이 사람 좀 고인물 같아.
박진님 저도 보시죠. 일반 생김새가 아닙니다.
어.
보이십니까?
아, 뭐야, 존나 게이 같아요.
<laughs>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어.
아니 박진님 이 게임 해보셨네.
오, 뭐야, 왜 나만 초보야?
잠깐, 일단은 이거 돌려 돌려 돌림판을 해줘야 돼요. 테마를 돌려 돌려 돌림판.
멈춰.
아차!
자유. 어?
자유.
자유.
자유라.
각자 그리고 싶은 걸 그리는.
오.
아, 좋아요, 좋아요.
와우, 한번 그려봅시다.
난 좀 이번에 간지나는 게 그리고 싶어졌어. 자, 이거 쉽지 않거든요.
어렵네요.
과연 여기서라면 웹툰 작가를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 아니지, 경험을 해봤잖아 저분. <laughs> 왜냐면 픽페는 오랜만에 들어오면 굉장히 어려워. 잠깐만, 나도 오랜만이잖아. 망했군. 뭐야, 누가 개가 짖어.
<laughs> 죄송, 죄송, 죄송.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죄송.
<laughs>
저희 집 개도 아니에요. 옆집 개예요.
아, 옆집 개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laughs>
이거 근데 저번에 이거 그릴 때 은근히 서둘러야 돼. 십 분이란 시간이 굉장히 짧거든요. 이게 아까 캐릭터 그릴 때랑은 비교가 안 됨.
이거 진짜 빨라.
여긴 더 빠를 수밖에 없는 게 채색이 너무 힘들어. 픽셀별로 채색을 해줘야 되다 보니까. 게임 그리기 쉬웠으면 노잼이긴 했어.
맞아.
그리기 어려운 데서 오는 매력이 또 있거든.
다들 엄청난 걸 그리셨지? 기대가 된다.
박진님은 어떤 걸 그리셨을까? 오늘은 잘 그려진다는 소리를 못하겠어.
분도 안 남았다.
잘 그려진다는 소리를 했다가 참교육 당할 것 같아.
아, 다 했다. 할 게 없네.
벌써?
왜냐면 난 그릴 게 없어.
뭔 소리지?
그냥 그림이 너무 간단한 거라.
뭘 그렸길래? 하우싱. 오, 쇼생크 탈출.
오.
오, 아, 저거 그리셨구나.
난 나한테 줘야지. 예, 예, 예. 고인물 줘야지.
우와, 잘 그렸다.
고인물. 고인물, 고인물.
우와, 묘사 미쳤는데? 쉽지 않은데.
아, 고인물 줘야지.
아, 나도.
아!
<laughs>
아! 아! <laughs> 주제 한번 더 돌려볼까요?
재밌네요.
야, 돌려 돌려 돌림판.
어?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아이고, 아저씨, 자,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다시.
머리 머리 와 머리.
와, 머리.
<laughs> 뭐 머리 let's go. 왜 어질어질한 거. 나 이거 생각나는 거 있어. 음, 이거지. 음.
닥쳐, 자화상 안 그려!
자화상. 하긴 박진님 하면 머리긴 하지. 잘생겨서 머리.
음, 음, 음.
그렇냐, 얘들아?
딱 잘 보이잖아.
뭐요?
<gasps>
잘생겨서 잘 보인다고. 잘생겨서. 원래 못생긴 사람들 사이에 잘생긴 사람이 있으면 눈에 딱 띄어요.
맞지, 맞지.
나 이 정도면 위기탈출 넘버원인데.
<laughs>
넘어가자.
어둠 속에서 삶은 달걀이 후광을.
너 진짜 나빴다. 삶은 달걀이 후광물이라니. 아, 따마 눈부시네 이거.
내가 아까 삶은 달걀과 후광이라 했지만 사실 님이 더 나빠.
도트는 역시 나랑 안 맞아.
사실 내가 더 나쁘다고?
더 어려워.
내가 왜? 아이디어는 너가 줬잖아. 이거 근데 결과 나왔는데 셋 다 같은 거 그린 거 아님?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있어.
어, 비슷한 사람 많은데?
다들 하는 생각이 똑같았을 수도 있어.
당신들 저 따라 그렸죠? 각시.
나는 그래도 겹치는 사람 없네. 헷.
나는 겹치는 사람 있을 것 같아. 이게 이 주제에 안 나올 리가 없어. 안 나왔다? 내가 이기는 거지.
어, 끝났다.
됐다.
안 돼!
<laughs> 완벽해. 자라나라 머리머리.
<laughs> 세상에.
오, 잘하더라 머리머리.
와, 뭐야 저게.
안돼, 졌어. 아, 저거 물 위에 떠있는 머리구나.
와, 박진님. 무서운데요 저거?
와, 개무서워.
아하!
자라나라 머리머리를 이긴 다이빙한 아재의 벗겨진 가발.
맞다. 어.
아, 뭘 다이빙을 하지? 벗겨진단 말이야. <laughs>
넘어가자.
농구.
아.
어?
최근에 농구 관련 영화가 개봉했죠? 애니메이션 영화.
음, 그쵸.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음.
방금 되게 마크 주민 같았어요.
<laughs>
<laughs>
음.
와, 너무해.
<laughs>
음.
이거 Z키 누르면 뒤로 가는 거 알고 계셔요?
네.
초봄님은 몰랐죠.
음, 알고 있었거든요.
음.
<laughs>
음. 제가 옛날에 학생, 학생 때 농구 신동이었어요. 학교에서 저기 체육대회 좀 나가보라고 막 추천해주고 그랬는데.
그러나 만화 작가가 됐네.
음.
그런 꿈을 꿨어요.
아.
아, 꿈을 꿨다. 아, 저도 꿈속에서 이제 삼 대 오백 치는 꿈 꿨거든요.
슬프다.
게임 은근히 그림 실력 발전에 도움이 될지도 몰라. 이런 걸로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이제 무인도에 표류돼서도 모래와 돌만으로 그릴 수 있을 거야.
보통 세상에서 그림 속에서 쓸 일이 뭐가 있죠? 어! 어, 마지막 졌다.
우와!
어, 좋았어.
우와! 아니 뭐야 이거?
와.
아하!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저런 거? 아니 어떻게 저렇게 만들 그렸지? 아니 미쳤네.
<laughs>
<laughs> 이거 뭔데?
<laughs> 뭐야, 이 강백호 왜 이렇게 살쪘어?
얘 포기한 거 같은데 얘는? <laughs> 얘는 편해졌네.
<laughs>
포기했네.
<laughs>
포기한다. 얘들, 니들이 다 해먹어.
<laughs>
와, 왼쪽 존나 귀여워. 프로코 있는 건가?
아니요, 이거 히나, 히나타 같은데요? 이거는 배구인데?
히나타. 그러네, 쟤 농구 아니잖아 쟤.
배구잖아!
아, 배구야?
아니 내가 보니까 배구잖아.
배구야!
<laughs>
넘어가자.
아, 막판 할까요?
막방고 막방고.
아, 오케이, 오케이.
마스크.
마스크.
아.
음, 마스크라.
스프레이 한번 써볼까? 스프레이 같은 걸 쓸 줄 알아야 나도 픽셀 페인터의 성장이 있지 않을까? 픽셀 페인터에서 성장해서 뭐하냐? 쓸데가 없는데. 야, 정신 차려 무드등. 너 이걸로 먹고 살았던 얘잖아. 픽셀 페인터와의 추억을 잊지 마.
<laughs> 무섭다.
뭐야, 저 목소리.
안에 다른 자아가 살아있어.
쌉꿀인데? <laughs> 뭐지? 이렇게 구린 기능이었나? 내가 쓰니까 왜 이렇게 쌉꿀이지 이거? 프레이 어떻게 쓰는 거임?
일본에 그런 거 있던데. 어느 여고생이 쓴 마스크 향 나는 향수 같은 거 판다 카던데.
아 맞아.
아.
대체 그런 걸 왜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드, 드는 놈이 있는 걸까?
진짜 그거 되게 충격받았어요.
그런 걸 사는 놈이 있으니까 그런 걸 팔 거 아니야. 뭐 여자는 남자랑 몸 냄새가 다른 줄 아나벼.
예 그건 맞아요.
땀나면 냄 달라요?
예.
그치, 내가 뭘 알겠냐. <laughs> 여자를 뭘 알겠냐 뭐. 개망해버린. 때려쳐. 다 안해. <laughs> 실패작 마스크. 아따시와 失敗作だって.
私って실패작다.
이번에는 얼마나 갓, 갓, 갓 작품이 나올까? 박, 박진님. <laughs> 박진님 뭐예요 이거? 뭐가, 뭐가 나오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예? 뭐가요?
뭐가 주룩하고 있는 거예요 박진님 지금? <laughs>
난 잘 모르겠는데.
님이 그렸잖아요. 뭘 몰라. 아 왜 화장까지 생겼어? <laughs> 아, 내가 뭘 본 거야.
주륵.
미친.
아, 나 차마 표를 못 주겠는데.
또 현우라는 아이의 작은 아이들.
예?
궁금하지 않았어요!
예?
<laughs> 너 딱 멈춰!
<laughs> 안돼.
똥게임이어서 재밌어, 재밌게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재미가 있었다!
재밌었다.
재밌다. 우와.
<unintelligible>